여러분은 은혜 아래 있으므로 죄가 여러분을 다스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로 통치를 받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은혜 아래 있음을 믿습니다. 은혜로 통치받는 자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있기 때문에 죄가 우리를 다스릴 수 없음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여전히 죄를 짓고 있는 나의 상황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을 믿습니다. 여러분은 은혜 아래 있으므로 죄가 여러분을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이 사실을 믿습니다. 이 진리를 믿습니다. 이 복음과 말씀을 믿고 있기 때문에 아버지, 내 안에 지속적이고 습관적인 모든 죄악은 말씀으로 인해, 믿음으로 인해 예수님 때문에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이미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죄에 대하여 죽은 사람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우리도 마찬가지로 부활하였음을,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임을 믿습니다. 함께 죽었고 함께 살고 있는 중입니다. 아버지, 날마다 이 복음을 확인케 하시고 날마다 이 믿음을 선포하여 이제는 죄를 짓고 안 짓고 구원의 당락과 탈락을 의심하는 우리가 아니라 은혜의 통치 속에서 은혜로 인도받고 은혜로 살아가며 은혜로 남을 섬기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결하고 거룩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